오늘은 이월 십일입니다. 역사의 페이지를 넘겨보면 오늘 이날은 거대 제국의 몰락과 새로운 질서의 탄생, 그리고 잊지 못할 아픔과 영광의 순간들이 촘촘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세 이슬람의 황금기가 끝난 날부터 한국 영화가 세계를 제패한 날까지 이월 십일의 결정적 순간들을 시대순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일. 천이백오십팔 년 바그다드 함락과 압바스 왕조의 멸망. 천이백오십팔 년 이월 십일 세계사의 흐름을 바꾼 거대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칭기즈칸의 손자인 훌라구가 이끄는 몽골군이 당시 이슬람 세계의 중심지였던 바그다드를 함락시켰습니다. 오백 년 넘게 번영하며 이슬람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압바스 왕조는 이날 공식적으로 멸망했습니다. 수많은 도서관과 유적지가 파괴된 이 사건은 중세 문명의 큰 손실이자 중동 역사의 거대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 천칠백육십삼 년 파리 조약 체결. 천칠백육십삼 년 이월 십일 유럽과 북미의 운명을 바꾼 파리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조약으로 칠 년 전쟁이 종결되었고 영국은 프랑스로부터 캐나다와 미시시피강 동쪽 영토를 넘겨받으며 북미 대륙의 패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오늘날 세계 지도의 근간이 된 거대한 영토 변화가 바로 오늘 시작되었습니다. 삼. 천팔백이십구 년 교황 레오 십이 세 사망. 천팔백이십구 년 이월 십일 제이백오십이 대 로마 교황인 레오 십이 세가 선종했습니다. 재임 기간 동안 그는 보수적인 정책을 통해 교회의 전통을 수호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의 사후 가톨릭 교회는 급변하는 십구 세기 유럽 정세 속에서 새로운 변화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 천구백십구 년 극작가 알렉산드르 볼로딘 탄생. 천구백십구 년 이월 십일 러시아의 위대한 극작가 알렉산드르 볼로딘이 태어났습니다. 그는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과 내면의 심리를 섬세하게 그려내며 러시아 현대 연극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시대를 넘어 인간 본연의 고독과 사랑을 탐구하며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 무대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 천구백오십일 년 거창 양민 학살 사건 발생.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십일 한국 전쟁의 비극 속에서 우리 현대사의 가장 아픈 사건 중 하나인 거창 양민 학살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경남 거창군 신원면에서 공비토벌 중이던 국군 부대에 의해 무고한 주민 수백 명이 희생되었습니다. 전쟁의 광기가 빚어낸 이 참혹한 사건은 수십 년의 세월이 흐른 뒤에야 진실이 밝혀지며 우리에게 평화와 인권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육. 이천팔 년 국보 일 호 숭례문 방화 사건. 이천팔 년 이월 십일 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가슴을 졸이며 지켜봤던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서울의 상징이자 국보 일 호인 숭례문이 한 방화범에 의해 불길에 휩싸인 날입니다. 육백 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소중한 문화유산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와 함께 문화재 관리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했습니다. 칠. 이천이십 년 영화 기생충 오스카 사관왕 달성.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한국 영화가 세계 영화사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비롯해 감독상과 각본상 그리고 국제장편 영화상까지 사관왕을 휩쓸었습니다. 비영어권 영화로는 최초의 작품상 수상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한국 문화의 저력을 전 세계에 증명한 영광의 날이었습니다. 이월 십일은 제국의 멸망과 새로운 지도의 탄생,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비극과 최고의 영광이 교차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기억하는 이유는 과거의 아픔을 통해 성찰하고 영광의 순간을 동력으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월 십일은 어떤 소중한 기록들로 채워지고 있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놓쳐선 안 될 역사의 기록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그날의 사건 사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